사랑한다면 그녀를 위하고 싶다면 그녀를 떠나줘요. 우린 한 여자 사랑하지만 나는 당신과 달라. 당신은 당신이 가진 것 모두를 버리고 그녀를 택할 용기 있나요? 정말로 그럴 수 있다면 내가 물러나요. 당신이 아닌 그녀를 위해.
아, 오늘 마석 야유에 왔습니다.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.
꽃보다 아름다운 여인들 하나하나 소개해 받으세요. 이렇게 다.
그럼 도대체 어느 분이 제일 이쁘신 거예요?
제가요.
제가요? 어, 어, 말이 돼? 제가요? 어쭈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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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쭈구리.
회장님이 회장님. 회장님.
자, 오늘 소감이 어떻게 되세요?
회장님 한 말씀.
자, 미모의 언니들하고 모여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야, 이거 진짜 이쁘게 나왔겠네.
네.
옆에 분 한 말씀. 아, 아이, 그럼 제 얼굴이 한번 잘생긴 제 얼굴이 한번 쳐다보세요. <laughs> 잘생긴 제 얼굴.
잘생겼습니다.
잘생겼어요? 언니는?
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.
야, 이거 동영상 작품 하나 나오겠는데?
사랑합니다.
아, 절 사랑하시면 안 돼요. 큰일 나. <laughs> 자, 여기 반찬 언니 한 말씀.
일판 벌어지는 거야. 아, 삼척의 바다를 보니 너무 아름다워요.
야, 이거 작품 나오겠는데 느낌이. 아, 한 말씀 더. 여기 언니 마지막 이제 코멘트.
아, 행복한 하루입니다.
자, 마지막으로 오남 야유 화이팅. 아니, 오남이 아니 저기 마석장 <laughs> 마석 야유 화이팅. 아, 제가 자,
오일장 화이팅!
자, 마석장 야유의 화이팅. 마석장 야유 화이팅.
화이팅!
야, 재밌겠다. 일 분 이십이 초.